안녕하십니까, 문실장입니다. 그 이번에는 초밥집에 가면은 초새우라고 하죠. 새우초밥을 수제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냉동새우 열 마리 준비했고요. 그냥 이거는 뭐 데쳐서 칼로 자르는 거기 때문에 뭐 재료가 딱히 필요 없어요. 이게 냉동새우 깨끗이 씻어서 녹인 거고요. 유지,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새우 이 꼬리 쪽에 보시면은 구멍이 있어요. 이쪽에다가 유지를 보이시나? 이렇게 다리 있는 쪽으로 밀어줍니다. 그래서 이걸 꼽지 않고 데치게 되면 이 새우가 이제 이렇게 휘어버려요. 그래서 이제 초밥용으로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꼬리 쪽부터 해서 다리 있는 곳까지 밀어주면 이렇게 일자로 이거 펴지죠. 이렇게 전부 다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이렇게 됐고요. 이제 물에 한번 데쳐 보겠습니다. 그냥 물에 해도 상관은 없는데 색깔을 좀 내주기 위해서 소금 조금 하고 간장 조금 넣겠습니다. 삶는 시간은 이 업장마다 다 틀려요. 셰프마다 추구하는 바가 다 틀려서 대부분 삼십 초에서 일 분 삼십 초까지 굉장히 사람마다 다 다른데, 저는 오늘 일 분 삶도록 하겠습니다. 일 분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삶은 다음에 꺼냈을 때 바로 차가운 물이나 아니면 얼음물에 식혀주지 않으면 잔열로 인해서 계속 새우가 익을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일 분 삶고 건졌음에도 일 분 삼십 초, 이 분 이상 삶, 삶은 효과가 나게 되겠죠. 그러면은 새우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 분, 삼 분, 오 분 이렇게 삶아버리면 육질이 너무 단단해져서 좀 질긴 맛이 납니다. 새우가 뭐 좀 큰 건 더 그렇고요. 그렇기 때문에 새우를 데친 다음에 바로 건져서 물은 버려주고 새우만 따로 아주 차가운 물이나, 겨울철에는 뭐 그냥 차가운 물이나 아니면 여름 같은 때는 이제 얼음물을 꼭 준비를 해서 바로 식혀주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물이 끓으니까 넣겠습니다. 일 분만 삶겠습니다. 일 분 삶았습니다. 더 익기 전에 바로 건져서 아주 차가운 물로. 지금 이 물이 얼음물 수준이기 때문에 얼음을 따로 준비하진 않았어요. 자, 이렇게 식혀줍니다. 근데 이제 다 식었으니까 손질해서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머리를 따주겠습니다. 머리를 따고 배 쪽에 있는 다리 있는 부분을 검지로 이렇게 이렇게 긁어주면 이게 다리가 떨어져요. 그러면 껍질 벗기기가 수월하죠. 여기서 일반 시중에 파는 초새우 느낌을 내고 싶으면 한 마디를 남기고 꼬리를 살려주면 되는데 다 제거하겠습니다. 이렇게 초새우 느낌을, 시중에 파는 초새우 느낌을 내고 싶으면 이렇게 한 마디 꼬리 이렇게 살려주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건 다 제거해요. 왜냐면 이게 먹을 때 입에 걸리기 때문에 스타일마다 다릅니다. 자, 이렇게 다 깠습니다. 이제 칼집을 한번 내줄게요. 자, 이제 한번 손질해서 마무리.
자, 제가 다섯 마리는 일반 시중에서 파는 스타일로 꼬리를 쳐서 했고요. 꼬리, 이거는 이제 제가 사용하는 스타일인데 드실 때 이제 꼬리를 떼야 되는 불편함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꼬리까지 다 떼고 손질을 합니다. 손질은 굉장히 쉬워요. 이 뒤 배 쪽을 살짝 칼집을 내주되 이 끝까지 내면 새우가 갈라집니다. 그래서 완전히 잘리지 않게 이렇게 내면 여기 보시면 양쪽에 새우 살이 있고 이 뒤에 새우의 피부 같은 곳이 있어요. 그래서 이곳으로 연결이 될 수 있게 이렇게 하면 손질이 다 된 겁니다. 마저 다 해보겠습니다. 하다 보면 이렇게 이 안에 이제 내장이 나오죠. 이거는 제거를 해주고요. 새우 똥이라고 하는데 이제 내장입니다. 씨에프 같이 생긴 꼬리 붙은 녀석도 이렇게. 여기서 주의할 점은 칼을 너무 깊이 넣으면 잘려버려요. 아주 보기 안 좋겠죠. 이렇게 꼬리 없는 거 다섯 마리, 꼬리 있는 거 다섯 마리 완성을 했습니다.